자, 오늘 해볼 거는요, 짜잔! 오늘 해볼 건 이 염버니 프라모델이에요. 프라모델 퀵 시리즈 그동안 4번 정도 맞췄었죠? 포켓프라 퀵 염버니에요. 이 녀석을 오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께 선물로 받은 거기 때문에 신나게 맞춰보도록 하죠. 이 안에는 조립법이 이렇게 가볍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상남자는 이런 거 보지 않죠? 어린아이의 호신술일 뿐이야, 이런 거 보는 건. 자, 맞춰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데칼 <laughs> 눈 모여있으니까 웃기네. 그리고 첫 번째 러너, 딱 봐도 염버니의 형태가 보이네요. 그리고 두 번째 러너, 어떻게 조립해야 될지 바로 보여. 그냥 일단 바로 그냥 호다닥 다 뜯어 볼게요. 빨리 감기 타임. 이 퀵 시리즈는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손쉽게 손으로 뜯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손으로 뜯네, 개불편, 아 프라모델 초보, 막 이렇게 말씀하셔도 뭐 사실이니까 뭐 그러려니 하십시오. 어어? 와, 뭐 이런 부품이 다 있냐? 이 동그란 부품 뭐야 이거? 이거 잃어버리기 딱 좋은데? 야, 날아갈 뻔했어요 방금. <laughs> 자, 다 뜯었고요. 바로 조립해봅시다. 잘 보이십니까? 사실 조립 너무 금방 끝날 것 같아서 두려운데 지금?
자, 일단 이 염버니, 뒤틀림 황천의 염버니 얼굴에다가 눈을 쑤셔 박아줄게요. 이렇게. 아이고, 다 떨군다 떨고. 다 부순다 부숴. 저희 뒷면에 이거를 쇼크하고 이렇게 끼워주고, 이 앞에 반창고가 있어요. 이 녀석인 것 같아요. 이 반창고 이거를 앞부분에 껴줄게요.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네 이거. 그리고 이제 앞면과 뒷면을 합체시켜 줍시다. 이렇게. 그리고 딱 봐도 귀죠? 대충 끼면은 끼워지는 데가 있어. 어느 게 어디지? 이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런 거 굉장히 쉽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가 맞는 데예요. 이렇게. 벌써 얼굴 다 됐어. 제 분석적인 분석으로 보아하니 일단 발바닥부터 만들어야 돼요. 여기 발등과 발바닥 적당히 이것도 끼워지는 것끼리 껴. 그럼 그게 맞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다른 발바닥 대충 끼워지는 것끼리 껴. 이게 끼워지네? 끼웠죠? 그리고 이거 앞발 이것도 대충 이렇게 밀어보고 껴지네? 껴지면 껴지는 그대로 껴요. <laughs> 안 맞으면 안 껴지게 돼 있어. 그리고 이 구슬동자 같은 몸뚱아리 이 녀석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바로 그냥 끼워. 잠깐, 바로 끼워도 되나? 팔을 먼저 끼워야 되는 거 아닐까? 팔도 낄 수 있는데 끼워요. 이렇게 앞뒤로. 아, 진짜 이번 건 너무 쉬운데? 역대급 쉬움인데? 몸통도 그냥 끼우면 되는 것 같아. 껴. 그리고 팔을 껴보자. <laughs> 팔 어떻게 끼는 거지?
아, 대각선으로 끼는 거네. 보이나요? 너무 허옇죠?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끼워야 되네요. 약간 대각선으로 끼워주고, 얘도, 얘는 뭐야? <laughs> 또 뭐야? 팔 어떻게 생긴 거니? 아, 이렇게, 아, 얼굴 앞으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그럼 다른 거부터 끼웁시다. 얼굴이 있어야 돼요. 발도 뭐 끼워지는 대로 낍시다. 이렇게 껴지네. 끼우고, 얘도 끼우고, 이제 좀 뭔가 보이죠? 그 다음에 머리, 프라이 머리 껴주고, 오, 다 만들어졌는데 벌써? 이 동그란 게 꼬리인가 보다. 꼬리 이게 있거든요, 이거. 여기에다가 쏙 하고 끼우면 되는데 이것도 방향이 있네요. 껴지는 대로 끼워주면 돼. 껴지는 대로 방향 맞춰서 껴주고, 이제 이거를 약간 비웃듯이 이렇게 킥킥킥 하는 그 크크크 하는 그 포즈로 끼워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끼워야 돼. 옆에서. 이렇게 옆에서. 근데 얘는 좀 덜렁덜렁한 구조인가봐, 원래부터. 자, 다 꼈습니다. 완성이에요. 섰다. 섰어. 이제 스티커만 붙이면 끝인데 꽤나 많다, 이번엔 스티커가. 아, 스티커가 굉장히 많네요. 일단 붙여보자고. 얘는 이 귀에도 붙여야 되고, 여기 이렇게 둘러서, 그리고 눈, 그리고 목에도 있네. 목에도. 뭐야? 붙일 게 굉장히 많은데? <laughs> 붙이는 거는 여기 보고 따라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눈부터 초롱초롱 붙여보자.
눈 어차피 스티커 붙일 거면 이렇게 분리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 와, 눈만 붙였는데 살아났다. 눈만 붙였는데 살았어. 그 다음에 코 11번. 오늘 손톱 깎았는데 불편하네요. 아니, 눈도 코도 다 스티커 붙일 거면서 분할을 왜 해놨지? 리얼로? 자, 코도 붙였어요. 코는 티가 좀 안 나네요. 그 다음에 귀. 도색하는 사람들 편하게 하라고요? 나같이 이렇게 가볍게 하는 사람들 말고 하드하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구만. 코색으로 분할해주지 그럼. 코는 아예 스티커로 덮어버리는데. 자, 꽤나 살아났어요. 이제 여기 둘러주는 걸 해야 돼. 이건 번호가 있어가지고 번호 따라서 해야겠다. 번호 따라서 쇼. 어씨, 이거 안쪽이라서 좀 붙이기가 힘들다. 완벽하진 않지만 붙였어요. 여기 띠가 생겼죠?
스티커가 많을수록 좀 조잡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다. 확실히 도색을 하면 깔끔할 것 같네요. 염버니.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에요. 발바닥 스티커가 있어. 발바닥. 아니 잠깐만, 뭐야? 뭔가 이상한데? 아! 파츠 하나를 안 뗐네. 목도리가 없었어. 이거 하나 안 뗐네요, 내가. 머리를 끼기 전에 <laughs> 목도리를 끼워줬어야 됐는데. 저 이렇게 목 됐다. <laughs> 그리고 이제 발바닥에 붙여줘야 되겠네요. <laughs> 염버니공. 발바닥에까지 이렇게 디테일까지. 어허, 이렇게. 확실히 포켓몬은 내가 늘 얘기하지만 색분할이 적어야 이뻐요. 포켓몬들은 색이 세네 개 막 엄청 많게 막 많이 들어간다? 그럼 바로 애들이 이상해집니다. 자, 염버니에요. 이쁘죠? 입에다가 먹선으로 좀 그려주면 이쁠 것 같은데 제가 아쉽게도 그 먹선이 없네요. 그 프라모델은 먹선만 그려도 엄청 이뻐지는데 전체적으로. 수동 회전. 옛날 스타크래프트 리그식 회전. <laughs> 전문 프라모델 그 리뷰하시는 분들은 딱 올려놓고서 돌릴 텐데 플랫폼에. 염버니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발바닥도 있고. 어때?
이렇게. <laughs> 미토피아. <laughs> 미토피아 염버니. <laughs> 미토피아 염버니야. 아, 근데 이거 괜찮다 진짜. 만들기도 쉽고 이쁘네요. 서기까지 해. 이렇게.